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어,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이죠. 어, 오늘은 회사도 출근 안 하니까 예, 편안하게 어, 이불 속에 누워가지고 제 방송을 예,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옆집형 음, 메일이고요. 네, 주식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 어, 메일을 주세요. 옆집형이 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요즘에 옆집형이 수익을 굉장히 잘 내고 있죠. 하루에 평균 한 오 퍼센트에서 어, 십육 퍼센트, 예, 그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어, 많이 낼 때는 뭐 삼십삼 퍼센트도 하루에 내고, 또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냈어요. 어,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알겠지만, 이 꾸준히 뭐 소소하게라도 예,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하고, 또 급하게 막 이렇게 막 잡아서 하려고 하면은 또 항상 여러분들 급등하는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급등주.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따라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예. 그래도 꼭 그렇게 따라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아요. 남들이 들어갈 때는 잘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들어갈 때는 안 되죠. <laughs> 그게 참 희한하더라. 뭐 주식 잘하시는 분들은 뭐 메일을 보낼 필요는 없고요. 뭐 잘 못하시는 분들 항상 뭐 초보자분들이 계시니까, 예. 뭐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그리고 또 소중한 나의 돈을 계속 까먹고 계시는 그런 분들, 예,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옆집형이 책임지고 어, 뭐 돈을 잃었든 어쨌든 원상복구를 시켜드립니다. 원상복구 시켜드리고 꾸준하게 어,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뭐 십육 퍼센트 그 정도는 예, 벌 수 있지 않을까. 예.
책임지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주세요. 뭐 요즘에 신입분들이 굉장히, 어, 뭐 많이 들어오세요. 또 메일 보내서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도 많고, 어, 그만큼, 어, 옆집형이 이제는 좀 수익을 잘, 진짜 잘 낸다는 그런 소문이 난 게 아닌가, <laughs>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지홀딩스, 어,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지홀딩스, 이지바이오랑 인적 분할을 하는 바람에, 어, 이 주식이 쪼개졌죠. 그래가지고 또 이지바이오랑, 어, 이지홀딩스 이렇게 각각 쪼개져서 들어가가지고 아마 이 들고 계셨던 분들은 큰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구천이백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도 안 팔고 들고 있으면 좀 그렇죠. 아무래도. 어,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십일선까지 떨어졌잖아요. 지금 십일선까지 떨어졌는데 거래량은 적어. 거래량은 적은데 몸통이 너무 크죠. 몸통이 너무 크고 여기서 멈출 수도 있어요. 여기서 멈춘다면, 어, 옆으로 횡보하거나 아니면 양봉이 하나가 탄생을 해야 되는데, 어, 양봉이 어서 탄생을 할 수도 있어요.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양봉이 안 나온다 하면 옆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나, 어, 그것이 아니라면 밑으로 하락을 한 번 더 할 것이다. 음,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어, 여기서 양봉이 하나쯤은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양봉이 하나쯤은 탄생을 하지 않을까. 그 다음날 떨어지더라도 떨어질 것이다. 예. 그러니까 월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지지를 보여줄 것 같아요. 양봉이든 음봉이든 월요일날은 한 번 정도 지지를 보여줄 것 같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엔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어, 결국에 사천 원 위에 여기까지, 어, 떨어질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삼성중공업. 어, 엘엔지 가격 지지부진하지만 엘엔지선 만들려고, 어, 한국 조선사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셰일 개발 등으로 공급 폭탄 예고, 음, 제때 대비 못하면 시장 놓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이런 나쁜 그런 생명체 사태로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어, 수요가 급감하면서 엘엔지 가격이 일 달러대까지 떨어졌지만, 어, 그럼에도 글로벌 에너지 업체들이 엘엔지 프로젝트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카타르가 국내 조선 삼 사와 엘지 운반선 슬로, 어, 배를 만드는 공간, 예, 이런 계약을 진행한 데 이어 음, 모잠비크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에 발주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조선업계에 따르면 모잠비크 프로젝트를 맡은 프랑스 기업 토탈은 최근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 엘엔지선 건조 슬롯을 예약했으며, 어, 다른 엘엔지 프로젝트의 건조 공간을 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조선소 토크로부터, 어, 바-, 맡으려는 목적이라고 합니다. 토탈은 조만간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엘엔지 운반선 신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네요. 글쎄요, 어, 저는 뭐 여기, 어, 뭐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 조선업이라는 게 항상 제가 이렇게 뭐 봐왔지만 이슈가 있어요. 이슈가 가끔 가다가 뜨긴 하는데 요 이슈가 그렇게 뭐 오래 가질 않더라고요. 결코 조선업이 잘 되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게 뭐 잘 돼봤자 본전이에요. 그렇게 봤을 때 저는 이 조선업종을 여기서 뭐, 어, 지금 크게 올랐지만 여기서 더 크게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십일선에 살포시 앉아 있는데 뭐 여기서 이렇게 막 다시 또 힘을 얻어서 막 또 조선업이 가겠다. 그럼 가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 가면 어쩔 수 없는데 저는, 어, 안 좋게 보고 있어요. 이, 좀 여기서 박스권의, 어, 이런 형태를 만들던지 아니면 밑으로 이런 식으로 좀 하락을, 어, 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어, 많이 올라왔잖아요. 엘엔지선 기대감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올라갈 그런 게 없다. 그리고 조선 업종이라는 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계속 줄줄줄줄 새고 있잖아요. 이, 이 조선 쪽은 별로 희망이 어, 밝지가 않다. 예. 그렇게 생각해요. 뭐 좀 위험한 단계니까 조심을 해, 조심을 좀, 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른손 이엔에이. 어, 바른손 이엔에이와 바른손은, 어, 지난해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사관왕을 차지하며 예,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다고 하네요. 음, 지금 좀 박스권이죠. 이런 박스권으로 이렇게 가다가, 어, 깊은 하락이 나왔는데요. 어, 좀 이 금요일장에 이 나쁜 생명체가, 어, 또 제이 차 확진이 나온다라는 그런 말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빠졌죠. 또 그리고 지수가 너무 오른 것 아니냐라고 또 얘기하는 바람에 또 지수가, 어, 조정이 나오면서 빠졌는데 얘는 또 굉장히 많이 빠진 거예요. 어, 이렇게 많이 빠졌을 경우에는 급격하게 이렇게 회복을 할 수도 있어요. 급격하게 회복을 할 수도 있는데 안 갈 수도 있다. 옆으로 박스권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 떨어졌을 때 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줬으면 좋은데, 어, 많은 사람이 산 것도 아니고, 어, 근데 내 반등은 줄 것 같아요. 월요일날 반등은 줄 것 같은데, 어, 한 요 정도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음, 반등을 주긴 줄 것 같은데 한 이천 원 밑으로 사 이렇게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어, 크게 나쁘다 이런 건 아니고요. 이 지금 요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어, 뭐 누군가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어, 그런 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네, 한화생명. 어, 지금 한화생명에 대해서 좀 좋게 보지 않고 약간 부정적으로 보고 있네요. 어, 국내 경기 둔화로 신규 보험가입 수요 감소하고 또 지급보험금 증가 등으로, 어, 보험영업 부문의, 어, 현금 흐름이 단기간 내 개선되기 어렵고 자산운용 부분, 어, 수익성 개선 역시 쉽지 않다는 분석이네요. 어, 보험사 자본 규제가 강화되고 이익 창출이 낮아지면서 알비씨 비율이 이백 퍼센트 이하로 낮아지면서 자본 적정성이 저하됐다고 합니다. 농협금융지주에 대한 배당 부담이 경감되고 후수, 후순위 채권 및 신종 자본증권 발행 여력이 충분히, 어, 자본성 조달을 통해 규제 자본 확충이 가능한 점은 긍정적이라고 예, 하-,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좀 나쁜 그런 생명체들이 창궐하면서 어, 이 보험 쪽이 아무래도 좀, 어, 안 좋죠. 안 좋은 상황이고, 어, 이 보험이라는 것이 이게 또, 어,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좀 하는 거잖아요. 영업을 하는 그런 건데, 사람들이 요새 좀 만나기를 꺼려하죠. 이, 서로 만나는 걸 좀 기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어, 이런 보험회사 쪽에서는 영향이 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또 그런데 이 회사는, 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 계속 하락만 하고 있죠. 계속 하락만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나쁜 그런 생명체의 영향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원체 회사 자체가 안 좋다. 여기서부터 계속 하락하잖아요. 여기서부터 계속 여기는. 요거는 뭐 그렇다 쳐도 요 위에는 어떻게 할 건데. 계속 하락만 하는 회사다. 이런 회사는, 어, 좀 빨리, 어, 도망치는 게 낫겠죠. 이 올라간다는, 상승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바운딩이 됐어요. 여기까지 바운딩이 됐는데 천칠백오십 원 여기, 어, 여기를 이제 뚫고 올라가지 못하죠. 이 백이십일 선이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한 능력을 지닌 그런 아이라고요. 이 백이십일 선을 뚫기가, 어, 굉장히 힘든 거예요. 백이십일 선을 아무나 뚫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얘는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뚫을 능력이. 설사 뚫는다 해도 요런 식으로 다, 어, 요런 식으로 돼서 다시 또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 그래서 뚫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뚫고 올라간다고 뚫은 게 아닙니다, 이게. 그 얘는 이제, 어, 좀 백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갈 능력이 안 되는 애기 때문에, 어, 좀 뭐 안 좋게 얘기하면 이렇게 좀 밑으로 다시 하방으로, 하방향으로, 어, 하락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한화생명 같은 거는 빨리, 어, 빠져나오는 것이 상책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신풍제약 뭐 <laughs> 요새 참 제가 옛날에 이 피라맥스를 보고, 어, 이 회사 굉장히 좀 잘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잘 나갈 줄은 진짜 <laughs> 몰랐죠. 저도.
예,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나쁜 그런 생명체가 이제 발발하기 전에, 터지기 전부터 요, 요 때부터, 요 때부터 제가, 어, 계속 매수를 해서 팔고 그랬어요. 매수해서 팔고 또 오르면 팔고 또 이렇게 오르면 팔고 해야 돼. 여기서 빵 터지면서 그냥 날아가는 거죠. 여기서 요 또 이런 데서도 이제 수익 나서 팔았더니 또 이만큼 더 날아가는 거야. <laughs> 참. 요 회사는 이제 그 피라맥스가 굉장히 유명해요. 말라리아 치료제라고. 그게 전 세계적으로 잘 팔리고 있고 또 앞으로도 더 많이 팔릴 걸 또 예상하고 있어요. 또, 어, 이 매출액의 아마 십 퍼센트 정도를 신풍제약이, 어, 또 연구비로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굉장히 연구를 활발히 하는 그런 회사죠. 또 요 피라맥스가 또, 어, 치료제로서 임상, 어, 임상 실험에 들어간다는 또 얘기가 있습니다. 어, 환자들을 대상으로, 예, 피라맥스의 유효성 및 안정성, 어, 비교 평가하는 임상 이상 시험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피라맥스는 이천십일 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신약으로 허가받은 국내 자체 개발, 어, 말라리아 치료제라고 하네요. 어, 치료제 개발 관련 선두권 부각으로 보이고요. 어, 국가임상시험지원재단에 따르면, 어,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승인한 이런 나쁜 생명체 임상시험 계획을 열세 건 중 국내 제약사가 부광약품, 어, 레보비르 캡슐, 엔지캠 생명과학, 신풍제약, 피라맥스정 이용해, 어, 치료 임상 이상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음, 피라맥스정은 이천 년부터 약 천삼백삼십일억 원을 투입해 개발한 말라리아 치료제로 세계 최초 열대성 말라리아 삼 일열 말라리아 동시 처방 치료가 가능한, 어, 약품이라고 하네요. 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어, 이런 임상 이상 시험 계획을, 예, 승인받았다고 하네요. 이거. 음, 지금 칠월 달에, 칠월 달에 이제 임상 삼 상 들어가는 게 벌써 열 군데 정도의, 어, 이 회사가 있답니다. 미국에서.
음, 그런 걸 봤을 때 지금 빨리빨리 좀 서둘러야 되지 않나. 어, 그 중에서도 치료제 중에서도 제가 가장 주의 깊게 보는 것은, 네, 모더나라는 그런 회사고요. 모더나에서 백신 치료제를, 어, 또 임상 이상을 또 육백 명을 상대로, 어, 실험을 하고 있는, 이제, 어, 한다고 했으니까 하겠죠. 음, 최초 임상 일상에서 여덟 명으로 아마, 어, 항체가 모두 생겼다라고 하니까, 만약에 육백 명 실험에서 육백 명 모두 항체가 생기면, 어, 엄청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또 파미셀이 그 이 모더나의 백신 치료제 원료를 공급하고 있죠. 그래서 파미셀을 좀, 어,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 어, 신풍제약은 지금, 어, 많이 오른 상태고, 어, 지금 여기서 더 오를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미 많이 오른 상태로 보이고, 어, 일-, 좀 조정을 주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을 줄 것 같은데, 조정을 주면서 슬슬슬 십일선까지는 좀 내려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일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또 재반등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예, 지금은 뭐 임상 이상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상승을 해, 한 것 같아요. 예, 이제 일단은 십일선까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예, 그거를